히든클리프 지금 아침 뷔페 조식 왔는데요. 자, 훈제 연어를 좀 담고 이렇게, 그리고 이렇게, 음, 그리고 뭘 좀 먹어볼까요? 소스. 그렇지. 소스 여기 이렇게. 음. 이쁘다, 그죠? 음. 그리고 이렇게 하고, 음. 플럼 건자두 이렇게. 음. 오, 좋아 좋아. 치즈, 내가 좋아하는 치즈. 히, 이 히든클리프 조식이 깔끔하다는 얘기도 있는데, 어, 음식이 이렇게 많진 않아요. 그래도 어, 메이플 피칸, 어, 뺑오쇼콜라 뭐 이런 것도 빵도 있고, 에그타르트, 어, 크로와상, 크로와상이 맛있어야 맛집이라고 하던데 뷔페가. 라자냐, 어? 꼬치 어묵도 있다. 치킨봉, 음, 먹음직스럽다, 치킨봉. 그죠? 음. 베이컨이 없나봐. 어, 어, 저기 있다.
어디에? 한 줄, 한 줄, 두 줄 먹을래?
베이컨.
음. 두 줄 할 거야?
스크럼블.
그치.
음.
볶음밥 있어요. 볶음밥 먹을래요? 맨밥 먹을래요?
자, 베이컨.
불고기?
이렇게, 이렇게. 너무 많나?
엄마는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은데.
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. 영구, 괜찮아?
어, 괜찮습니다. 어, 성훈이.
어, 소고기 육회도 있다. 오, 소고기 육회. 음, 해놨고. 어, 이거 너무 많이 담았는데? 오케이. 잘 샀어? 어, 차는 거 없는데 많이 먹어.
에?
많이 먹어.
네.
어.
쇼츠 찍으셨어요?
아니? <laughs> 많이 먹어? 응. 음, 당근 주스까지 이렇게. 많이 먹어라.
네, 맛있어.
응.